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만옥가든 우리 고객님.
만옥가든입니다. 네.
네.
네, 이번에는 원피스, 네, 안스디 원피스 되겠습니다. 안스디 원피스. 네, 아주 귀엽게 만든, 뭐 무난하면서도 이건 뭐 평범한 건데, 사실 뭐, 이런 정도는 저희가 좀 독특한 디자인을 많이 하는데, 이건 아주 평범한 디자인 되겠습니다.
아니, 그래도 얘 옷이 멋스러워요.
네, 네, 그렇습니다.
멋스럽기도 하지만 조금 젊어 보이고요.
네, 네네,
상당히 진짜 신경을 많이 써갖고 우리가 진짜 그런 옷이거든요.
네, 네, 네네, 네,
거기에다가 포켓이 이래요.
네네, 네,
이렇게 체크가 들어간 데다가 이 옷은 진짜 편해. 진짜 어디 가도 진짜 뭐 진짜 편하게.
네, 네, 편하게. 네네,
어떤 옷은 너무 또 백화점에서 사갖고 막 이거 옷 입기가 너무 또 이게 뭐야 진짜 부담스러운 옷이 있어요.
네네,
저가 또 그런 적이 있어요.
그렇습니다. 네네, 네네,
진짜 이거는 애끼다가 완전 똥 되더라고 그때.
그렇습니다.
얘는 진짜 편하면서도 그냥 막 입기도 좋고요. 그리고 이제 허리선 밑으로 전체적으로 이렇게 전체적으로 절개를 하면서 사링을 막 하면서 입술 모양 이렇게 포켓이 되면서 여기를 패치를 하나 달았어요.
그렇습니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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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절개를 해서 샤링을 많이 넣었죠. 네, 네, 네네,
그리고 속 안에는 또 같은 원단하면 조금 돋보이지 않을까봐 얘는 약간 줄무늬 그런 식으로 약간 포인트를 준 거죠.
네, 그렇습니다.
거기에다가 이런 아물족도 편하고요.
네, 네, 네네,
사이즈도 괜찮아요. 사이즈가 약간 77까지 입는데 꼭 내 사이즈 같잖아요.
그렇습니다.
그냥 저기 운동화 신었어요. 저 운동화.
네네, 네네, 네,
거기에다가 이제 운동화 신고 가는데 여기 이제 같이 가방만 매면 되는 거야.
네,
간단하게 1박 2일 여행을 가도 요런 거 진짜 이런 거 입고 얼마나 좋아.
그렇습니다. 네네, 그렇습니다.
이렇게 입고 가갖고 막 구경하고 식사하고 뭐하고 저녁에 잘 적에는 요 바지 그냥 주무시고 그 다음날 또 이거 뭐 주섬주섬 또 이렇게 해갖고 또 입고 다니셔도 괜찮아.
네, 네,
저는 그러거든요.
그렇습니다.
옷을 많이 안 갖고 가요.
그렇습니다.
그 대신 이제 속옷은 땀나고 그런 게 조금 더 많이 넣지만 이런 거는 진짜 이렇게 해서 갖고 와서 그냥 그대로 입고 다니고 여기에다가 뭐 아무 옷이라도 넣고 뭐 양산 넣고 선글라스 넣고 딱 그러면 딱 좋지 뭐.
네네, 네, 그렇습니다. 네네, 그렇습니다.
응.
요 에코백 15,000원 드리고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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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여기 차콜색 되겠습니다. 에코백 15,000원 드리고, 요 안스디 원피스, 네, 이거 코튼 리넨인데, 네, 안스디 원피스 69,000원 착한 가격에 드립니다.
응. 네, 네. 너무 편해.
그리고 머리에 좀 두건을 썼죠.
너무, 응, 응,
전 3배 모시 천연염색 두건 되겠습니다.
응, 응, 응,
네, 요 두건은 29,000원 됩니다. 이건 뭐 원단이 아주 고가의 원단이죠.
응.
네, 저 속바지, 볼룸 속바지도 29,000원 드리고요.
그렇죠. 응,
이렇게 하시면 완벽한 나만의 패션이 되겠습니다. 그 뭐 어디도 없는 저 두건부터 속바지까지 머리끝부터 발까지 어디도 없는 저 뭐 반팔 티셔츠까지 뭐 어디도 없는 그런 만옥만의 패션인 겁니다.
그렇죠. 그럼요.
이게 뭐 저희가 아주 고가 물건을 파는 거하고 이제 그렇게 하지 않지 않습니까?
어.
이렇게 저렴하고 뭐 세련된 거를, 네, 그때그때 유행에 따라서 이렇게 입으시고 착용하시고 이렇게 하시다가 내년 되면 또 다른 이제 또 유행하는 걸 또 이렇게 입으시고 이렇게 하시면 되지.
네, 네.
저건 무슨 뭐 원피스 하나를 뭐 200만 원짜리 300만 원짜리 무슨 필요가 있습니까? 네, 이게 더울 때 이렇게 해서 요것도 한번 입어보시고 저런도 한번 입어보시고 몇 차례 입으시면 그냥 본전 빠지고서는 뭐 하니까 남 누구 주셔도 아깝지 않고 그렇겠지 않습니까? 네.
우리가 또 가다가 보면 이렇게 햇빛도 자외선도 많잖아요.
네. 네네.
이런 거 하나 하면 돼요.
네네.
이런 거. 그러면 이 목선에 자외선을 조금 막아주면서도 시원하면서 멋스럽고, 여기 이제 면 불망이거든요.
네. 그렇습니다. 네네.
모양 우리 고객님들이 하고 싶은 대로 모양을 내도 괜찮아요.
네. 네.
진짜 너무너무 멋있죠?
이 스카프는 뿌띠 스카프 10,000원 드립니다.
네네. 네네.
그러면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뭐 스카프에 뭐에 다 갖춰도 글쎄 뭐 10한 뭐 10만 원 초반대 되나 뭐 그렇습니다.
네. 네.
그냥 이렇게.
그리고 이 원피스가 폭이 넓게 잡아갖고 편해요.
네. 네네. 네네.
뭐 진짜 너무 편하지.
이건 베이지 컬러고 무난한 베이지 컬러입니다.
진짜 상당히 세련된 컬러예요.
네. 그렇습니다. 네. 안스디 원피스, 요 두건 뿌띠 스카프, 뭐 볼룸속바지 이렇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안녕.